자캠 단조팩 열두 개는 사십 센티미터 전용 가방과 캠핑 해머가 포함되어 있어 야외 활동 시 매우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은 열두 개의 단조팩으로 구성되어 있어 여러 상황에 맞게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캠핑이나 등산 시 텐트를 안정적으로 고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되며 전용 가방이 있어 보관과 이동이 편리합니다. 해머까지 포함되어 있어 따로 도구를 챙길 필요 없이 한 번에 준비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캠핑 애호가라면 꼭 한번 고려해볼 만한 제품입니다. 스위스마운틴 캠핑 단조팩 세트는 캠핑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. 혼합 색상으로 디자인되어 시각적으로도 매력적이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제조사는 주 블루초이스로 품질 보증 기준이 명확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아쉽게도 케이씨 인증 정보는 제공되지 않지만 제품에 대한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이 마련되어 있어 신뢰를 더합니다. 캠핑을 더욱 즐겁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이 세트를 추천합니다. 뮤토 캠핑 고강도 라이노팩 블랙은 두께 삼 점 팔오 밀리미터로 견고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길이는 이백팔십 밀리미터로 다양한 캠핑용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최적의 사이즈입니다. 이 제품은 중국에서 제조되었으며 주식회사 공정뮤토가 수입하여 품질에 신경 썼습니다. 인증사항이 없지만 기본적인 안전성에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캠핑 시 필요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인 제품입니다.